네, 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들. 오늘 오스탈기 3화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위기의 시기 어떻게 벗어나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참 열심히 해야죠. 자, 체코의 돈을 좀 줍시다. 체코의 돈 주고, 잠깐만, 이럴 거면 지금 돈이 18원이 있거든요. 3원, 6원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네. 계산을 해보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50, 50 미만이었지. 핀란드랑 조약을 하려면 일단 경제에 가서 동부지방에 연구소를 하나 세웁시다. 13원이죠? 그러면 생각해보니 꽤 괜찮네요. 그러니까 한 대충 3, 4월 때 이거 끝내고 6월까지 이거 하고 9월 요걸 하고 그 다음 3, 6, 9, 그 다음 12월까지 요거 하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역을 하니까 그래도 돈이 플러스로 들어오는 게 있죠. 자, 일단 불가리아부터 봅시다. 일단 에이전트를 아껴야 합니다. 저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석유를 털어야 하거든요. 남예멘 석유를. 아이고, 거의 3시 다 돼가냐? 아휴. 일단 대충 석유 이벤트가 3월인가 4월? 대충 6월 전엔 뜨는 걸로 압니다. 일단 오늘 6월까지만 하고, 일단 뭐요, 소련 일단 뭐 내비두라 마를 하죠. 국경을 열어봅시다. 이걸 해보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아, 맞다. 그땐 다 간선제였죠? 일단은 이 시민들의 반발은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뭐라 했냐면 자유선거를 하겠다. 대신 4년만 좀 기다려달라. 우리도 개헌하고 그래야 하지 않냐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 시위대의 이 극단화를 줄였다는 거죠. 아우, 좋습니다. 아, 베스탈지아가 너무 높아지면 이거 진짜 큰 문제예요. 아, 사회제국주의자들. 아유, 이제 또 위기의 시간이 다가왔답니다. 폴란드, 너희는 돈 좀 쓰자. 이러니까 제가 노리에가를 살려준 겁니다. 아, 헝가리 너희들도? 아이고, 뭐요. 또야, 뭐야. 야당? 일단은 관제야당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독일의 통합, 페레스트로이카 댄스를 막는 애들에게 대충 돈을 주죠. 일단 석유를 끌어오면은 그때 좀 되는데, 계획으로 해보죠. 일단 또 돌려막기로 합니다. 잠만, 이거 오가스 각이란 건데? 개혁주의 됐네? 아유, 자본주의 됐다. 아, 호자주의의 이상을 못 살린 것 같습니다. 대충 5월, 5, 6월쯤이었구나, 이 이벤트가. 5명이거든요. 아, 이건 좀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협상장에 테러리스트를 보내주는 겁니다. 너도. 자, 이제 대신 석유 생산에 도움을 줘보죠. 자, 좋습니다. 기술 하나 완성됐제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산업화도 시작을 해야죠. 6월이죠. 스탈린주의자 지지 해보죠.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차우세스크를 쫓아낸 대신 스탈린주의자로 해보죠. 솔직히 근데 차우세스크보다 스탈린주의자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저기는. <laughs> 그러니까 누가 해도 차우세스크가 한 게 다 비읍시옷 짓이어서 다시 보니 선녀다? 약간 이런 게 있는 거죠.
돈 좀 받으시고. 어? 그 다음 아프간, 지금 우리가 한 명 돈. 미안 아프간, 바미안 대불 미안해. 아이고, 돌려막기. 7월이죠? 약간 제한 둔 거에서 풉시다. 이제 이라크 당연히 요거 민족주의자들에 도움 주는 건 정말 싫은 일이죠. 그냥 인도적 지원을 해주겠습니다. 야, 인도적 지원해주니까 돈을 많이 받네요. 역시 사람은 착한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나라에서 외교란 거는. 자, 그래서 아, 잠시만요. 기술 하나 또 완성되었다네요. 어우, 좋은 것. 이걸 합시다. 산업화 댄스 하나 밟고, 그러면 91년 3월쯤에 요거, 6월쯤에 이거, 91년 9월쯤에 이거, 91년 마지막에 이거. 잘하면 스킬 트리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그런 나라들이 이거다. 아, 잠시만요. 소말리아도? 아, 이런 데는 돈 낭비 오지게 할 동네고, 그렇다고 일단 알제리 쪽에 우리 멀티를 하나를 마련해야 합니다. 어이구, 아, 내가 잘못 눌렀어. 11월이죠. 일단 저에게 좀 돈을 주시고, 잠시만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25원이니까 남부에도 세웁시다. 캬, 역시 이 맛이다.
일단 오늘은 12월까지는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드디어 그날이 오는구나. 잠시만요. 9명이니까 55.1, 57.1, 99.6, 100. 용량이 일단은 자, 기술 하나 다 완성됐네요. 뭐 할까? 자, 이거를 선택하겠습니다. 10일만 더 버텨봐봐. 아씨. 드디어 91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